이번 시간에는 탱커 가이드 수호드루이드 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거는 특성인데요. 특성 같은 경우에는 십오 렙 특성은 저 쐐기는 피해광란, 그 다음에 레이드는 가시나무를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쐐기 같은 경우는 계속 온탱이기 때문에 분노속을 좀 원활히 해야 돼서 피해광란을 사용하고요. 레이드는 약간의 딜이나 온오프탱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가시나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렙 특성 같은 경우는 소생과 야생의 돌진이 있는, 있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소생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글쿨 없이 삼십 퍼센트를 회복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네, 개인 생존에 좀 도움이 많이 돼서 저 같은 경우는 레이드랑 쐐기랑 소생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십 레벨 같은 경우는 나이트페이시면 사실상 거의 조화 친화 고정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외의 성약단 같은 경우는 회복 친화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뭐 레이드 같은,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회복 친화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렙 특성으로는 나이트페이면 예, 조화 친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야생의 정-, 정수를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도 웬만하면 야생의 전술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던전에 뭐 역병 던전이나 뭐 매즈가 필요한 그런 던전 같은 경우에는 대포나 거센강타는 취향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십 레벨 특성 같은 경우는요, 레이드 및 단일 위주로는 은하수호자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쐐기에서, 쐐기에서는 화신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십오 렙 특성도 우숙 전설을 사용하게 될 경우는 대지파수꾼을 보통 사용하고요. 그리고 레이드나 혹은 자연율 전설을 사용하시면 적자생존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적자생존을 사용하게 되면 이 껍질 쿨이 줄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율과 레이드 사용 중에는 적자생존 사용합니다. 오십 렙 특성은 상처치기 고정입니다. 다음 전설로는 총 네 가지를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레이드나 혹은 뭐 저단 세기용으로는 자연율 추천드리고요. 왜 그러냐면 현재 야탱은 광포한 재생력 힐이 정말 강력합니다. 이 힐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뭐 레이드랑 저단 정도, 그러니까 세기 자체를 입문하시기에는 첫 전설로는 무난하게 사용하실 거면 자연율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저단 같은 경우에는 힐러분들의 힐이 워낙 들쑥날쑥하거든요. 그러니까 높, 잘하시는 분도 있고 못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제가 자체로 채울 수 있는 자연율이 좀 더 편합니다. 다음으로 우르속 전설 같은 경우에는 쐐기에서는 화신을 통해서 강력한 말뚝탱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레이드에서는 광딜 전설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쐐기 뭐 고단을 가실 거면 강력 추천드리는 전설입니다. 그리고 레이드 단일 딜 전설로는 심오한 집중비약이 있고요. 레이드 광딜 전설로는 수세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뭐 심오한 비약이나 수세미는 굳이 없어도 크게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전설 두 개 만들어서 자연율과 우르속 전설 만드셨고 병행하신 게 제일 무난합니다. 성약단은 나이트페이를 추천드립니다. 드루이드 모든 클래스가 가능합니다. 야드도 나이트페이고요. 그리고 조드, 회드도 다 나이트페이이기 때문에 나이트페이 하나만 하시면 여러 클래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야탱 입장에서도 탱, 딜, 힐 모든 상황에 따른 퍼포먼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야랑 코레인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도관인데요. 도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재력 도관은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영혼 소집 도관인 전기합일체, 그리고 쐐기에서는 광폭화 도관인 폭주의 공격성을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인내력 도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갈고 닦은 본능이 일 순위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사백 정도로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갈고 닦은 본능은 일 순위고요. 그 다음에 레이드면 껍질 쿨 타임을 줄여주는 강건한 껍질, 쐐기에서는 광제 치유량을 올려주는 타고난 결이나 혹은 무쇠가죽 중첩을 올려주는 격갈 깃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교도관 같은 경우에도 야정 쿨을 줄여주는 야생의 자손이나 혹은 세포 범위랑 지속시간 늘려주는 무리의 선봉 두 가지 중에 택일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 같은 경우에는 마른 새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딜량이 높고요. 그리고 숲의 열기로 인해서 탱킹력도 증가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레인 같은 경우에는 원한 주간에는 선제공격 업타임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네요. 일단 그렇고, 그리고 선억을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이 위에 거 공격이 십 퍼센트 올라가고 거기다가 스타트로 치명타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선어글에 도움이 주고요. 그리고 쐐기나 혹은 뭐 돌장구나 의회같이 지속적으로 쫄이 나오는 보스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방어기제 및 생존기로는 일단 무쇠가죽은 최대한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갈고 닦은 본능으로 터지는 광제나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광제랑 겹치지 않게끔 최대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연열 전설 사용 시에는 껍질을 최대한 활용해서 광제랑 무쇠가죽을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생존 본능은 기본적으로 이충전이기 때문에 너무 아끼시면서 사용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껍질과는 최대한 겹치지 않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댐감기는 하변산이 아니고 고변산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생존 본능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껍질 이십 퍼센트가 되더라도 칠십 퍼센트의 생-, 댐감기가 되는 게 아니고 고면산이어서 그거보다 수치가 낮습니다. 단일 전투에서는 달섬을 최대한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진리기기, 난타, 휘둘러치기 순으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 반대로 광역전투 같은 경우는 난타를 제일 잘 쓰시고, 그 다음에 진리기기랑 휘둘러치기는 약간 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섬은 이제 최하위로 유지하는 걸로 바뀝니다. 그리고 세기 전투가 시작될 경우에는 이제 달섬 풀링한 다음에 몹이 모이면 난타를 쓰시고, 몹이 모이기 전까지는 휘둘러치기를 최대한 써서 몹이 모은 다음에 난타를 사용하시고요. 여기서 좀 더 응용을 하면 이제 태섬 조드폼을 시작해서 태섬 풀링으로 하신 다음에 똑같이 몹이 모이기 전까지 휘둘러치기 쓰시고 몹이 모이면 난타를 써서 한 번에 어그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util 스킬로는 조화 친화나 회복 친화에 따라서 태풍이나 우르솔 두 가지 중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속을 증가시켜주는 쇄도의 보호, 그리고 전체 행동 불가를 거는 행동 불가 보호, 그리고 저주랑 독을 해제해주는 해제, 그리고 달래, 경로를 해제해주는 달래기가 있습니다. 이 util 스킬들은 기본적으로 주력으로 사용하는 util 스킬이기 때문에 단축키에 꼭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좀 장점과 단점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장점은 우르속 전사를 통해서 쐐기에서는 삼 분마다 빅풀 그리고 홀딩 능력이 가장 뛰어나고요. 그리고 저주나 경로해제 등이 있는 던전들이 많기 때문에 util성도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영혼 소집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딜이나 혹은 탱킹, 힐링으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레이드에서도 생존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 그리고 야정일로 힐 지원하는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탱커 중에서 어글이 상당히 약합니다. 전체적인 딜, 전체 딜로 보면 나쁘지 않은 편이지만 기본적인 스킬을 갖고 있는 어그로 수치가 좀 낮은 편입니다. 레이드에서 시너지 부분도 상당히 빈약하죠. 아무래도 뭐 전탱이나 악탱, 뭐 수들을 기용을 하게 되면 굳이 근딜을 기용하지 않아도 좀 더 구인이 더 편해지죠. 하지만 아무래도 무조건 필요한 시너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꼭 필요한 시너지는 아니, 아니라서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세기에서도 파티 구인이 매우 취약한 나이트페이입니다. 어, 지금 주력으로 사용되고 있는 딜러들이 화법이나 법사나 조드가 많죠. 이 두 친구들 모두 나이트페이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리고 심지어 뭐 전딜도, 요즘 전딜도 나이트페이이기 때문에 사실, 사실 주변에 나이트페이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구인 부분에도 좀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자, 총평으로는 우르속 전설을 사용하게 되시면 세기에서 쿨기 중에 가장 강력한 탱킹력을 자랑하고요. 레이드에서도 자연열 때문에 확실한 탱킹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근딜이 약세인 현재 레이드에서는 시너지 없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아쉽, 아쉽죠. 뭐 예를 들면 뭐 풍운이나 악딜이나 전딜이나 이런 걸 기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을 탱커 쪽에서 시너지를 완화를 하면 원딜을 더 충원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부분 때문에 근딜 수가 늘어난다는 점에서 좀 많이 아쉽고요. 쐐기에서도 나이트페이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좀 많이 없죠. 아무래도 나이트페이 유저가 워낙 많기 때문에 특히나 더 구인 부분이 많이 어렵습니다. 죽음의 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키리안이 무조건 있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건 경우에도 키리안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 탱들이 키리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완화가 되지만 야탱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되죠. 그래서 키리안 딜러나 키리안 힐러를 꼭 구인을 해야 된다는 점이 상당히 많이 아쉽고요. 그리고 세기에서도 어글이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초보분들한테 생각보다 제가 추천을 좀 안 드린 이유가, 초보분들 이제 야탱을 접하시고 하시다 보면 딜러들 요즘 버스트가 너무 세요. 스타트 딜이 정말 딜러들이 강력한데 이 어글을 감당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어글이 안정적이어야지 탱커에 좀 맛을 들이고 할 텐데 이게 어글 자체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초보분들이 오시면 아 이거 어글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말, 질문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초보분들은 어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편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질문들 많이 받는 걸로 좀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후려갈기를 사용하시나요? 아니요, 전 사용하지 않습니다. 무쇠가죽하고 격제를 사용하기에도 생각보다 분노가 빡빡합니다. 빡빡하기 때문에 굳이 후려갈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장신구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은데요. 알라르는 고정입니다. 알라르는 이 대체할 만한 장신구 없어요. 템렙이 낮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알라르 그 발동 효과 자체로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일반템이나 혹은 영웅 알라르를 사용하셔도 무난하기 때문에 사실 한 시간에서 뭐 한 두 시간 내에 정도 걸리죠. 일반이나 영웅은 한 시간이나 뭐 두 시간 내외로 걸리기 때문에 내가 정말 뭐 직장인이셔도 웬만하면 알라르는 꼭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 장신구로는 제일 좋은 거는 저편에서 나오는 피치갑이 가장 좋고요. 어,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만한 거는 레이드에서 나오는 돌군단에서 나오는 돌장군 장신구나 혹은 막렘에서 나오는 포드 장신구 두 가지 정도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딜 장신구가 아닌 탱킹 장신구로는 좀 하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장신구로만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스탯 우선순위로는 가장 중요한 건 템렙이고요. 템렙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유연, 그 다음에 특화랑 가속은 사실 비슷하다고 봅니다. 특화를 좀 중요시하시는 분도 있고 가속을 좀 중요하신 분도 있지만 사실상 그러기 때문에 특화랑 가속은 같은 정도 선이, 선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치명을 가장 마지막으로 두었습니다. 그 다음 영혼 소집은 어떻게 활용하나요? 영혼 소집은 기본적으로 인간 폼일 때는 회드, 올빼미 폼일 때는 조드, 곰 폼일 때는 야탱, 그 다음에 고양이 폼일 때는 야드, 이런 식으로 스킬이 나가기 때문에 폼에 따라서 주력, 주력 스킬이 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순간적인 딜이 필요하다 이런 식이면 올빼미 폼을 이용하시면 조드 위주로 스킬이 나가고요. 이런 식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주요 스킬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질문. 왜 화신 플러스 우르속 전설을 사용하는데 넵툴론님보다 단단하지 않고 피가 출렁거리나요? 이 부분은 질문을 좀 해주신 분이 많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tooltip에 화신을 찍어놓으면 tooltip에 안 보입니다. 이 어떤 tooltip이 있냐면 무쇠가죽에 소모되는 분노가 절반이 됩니다라는 광폭화의 tooltip이 있어요. 이것도 화신이 똑같이 적용되지만 tooltip이 나와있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쇠가죽을, 무쇠가죽으로 피해 광란까지 쓰기 때문에 분노 수급이 원활하게 됩니다. 화신죽에 난타를 계속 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무쇠가죽, 그 분노를 무쇠가죽으로 빠르게 돌려서 사 중 내지 오 중 정도를 만들어야지 무적에 가까운 상태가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그 부분을 간과하고 그냥 난타만 열심히 쓰다가 무쇠가죽 밀리죠. 무쇠가죽 밀리면서 뭐 일 중에서 이제 이 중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그 보호막량이 유지가 오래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핵심은 우르석 전설도 있지만 화신 중에 무쇠가죽을 사 중에서 오 중 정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상당히 댕감률이 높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매크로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난타랑 진이기계 무쇠가죽을 묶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난타랑 무쇠가죽 묶어있죠. 그리고 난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 괴저 주간이나 혹은 뭐 이게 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보축을 순간 받고 해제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레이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축 해제를 난타 스킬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태양섬광, 달빛섬광, 뭐 재생이나 회복, 신치, 우르솔은 마우스 오버 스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일시정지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어둠땅 탱커 가이드 수호드루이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